출애굽기 29장 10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아멘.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기 위해서 또 동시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기 위한 결단의 장소와 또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하여 성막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섬기도록 제사장을 세우셨고요. 이 제사장들로 하여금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온전하게 섬기게 하시기 위한 이 정결의식을 행하도록 명령하십니다. 오늘 본문 10절 11절 말씀입니다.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하나님은 제사장으로 세움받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수송아지를 회막, 곧 하나님 앞으로 끌어오고 그 송아지의 머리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안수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요, 제사장으로서 아론과 그 아들들의 죄의 문제, 그러니까 이들의 모든 죽음의 문제를 이 송아지가 고스란히 가져가게 하여서 그 죄와 죽음의 문제를 희생 제물의 죽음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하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인가 하면 그 희생 제물을 반드시 다른 곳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잡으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이 제사장의 모든 죄와 죽음의 문제를 대신해 희생된 송아지의 피와 기름과 고기와 가죽과 똥을 불살라 태워 없애버리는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드러내며 고백하는 이 속죄 제사를 드릴 것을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예배하고 이를 통해 세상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 그 어떤 죄와 죽음의 문제가 남아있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오늘 본문의 송아지와 같이 친히 희생 제물이 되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동시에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그 죽음을 이기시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죄와 죽음의 문제는 다시 살아나심으로 완전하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든 우리의 모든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혹 죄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머뭇거리게 될지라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으니 이제는 담대하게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오라는 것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이 아닌 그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가지 말고 세상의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하지 말고 반드시 하나님께만 우리의 죄를 드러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인정하게 될 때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다시 살리시는 그 구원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을 경험하는 삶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셨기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만 가지고 와라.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만 죄의 문제를 가지고 나오라. 우리로 명령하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담대하게 혹 부끄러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왜 십자가를 지셨나? 하늘 귀한 영광 버리고 왜 십자가를 지셨나? 하나님의 아들임을 버리고 왜 물과 피 쏟으셨나? 아무 죄 없으신 어린 양 왜 물과 피를 쏟았나? 조롱 멸시하는 나를 위해 그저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토록 못난 날, 이토록 약한 날 위하여 십자가를 택하셨네. 왜 물과 피 쏟으셨나? 아무 죄 없으신 어린 양 왜 물과 피를 쏟았나? 조롱 멸시하는 나를 위해 그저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토록 못난 날, 이토록 약한 날 위하여 십자가를 택하셨네. 수도 없이 주를 부인했는데 아버지의 곁을 떠나 방황했었는데 주를 향해 돌 던질 때 나도 함께 있었는데 사랑받을 것 하나 없는데 왜 날 위해 그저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토록 못난 날, 이토록 약한 날 위하여 십자가를 택하셨네. 이토록 못난 날, 이토록 약한 날 위하여 십자가를 택하셨네.